ASTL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대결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카라리요와 아프리카TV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TV는 이제 이전 전패를 기록하고 있어서 오늘 경기까지 패배를 하게 되면은 3패 늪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카라리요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그 아프리카 TV와 이 비슷한 그 승패를 또 보유하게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팀 단위 리그에서 워낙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장윤철 선수인데 저희 뼈아픈 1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e스포츠 펀드에게 그냥 셧아웃을 당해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이 좀 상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후에 남아있는 경기에서도 충분히 승리를 따낼 수 있을 만큼의 화력을 갖춘 팀이라서 오늘 경기에서는 반드시 또 승리를 해야겠다 마음가짐을 먹고 왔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엔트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 나오나요? 누가 나오나요? 오, 정영재, 김정우, 김윤중과 박상현.
어? 홍덕!
예, 와, 홍덕.
<laughs>
이 선수가 굉장히 좀 잘하는 모습, 이 되게 잘하는 모습 보여줘야 돼요. 여러 견제 공격도 완벽하게 틀어막고요.
네.
이병력도 끊어냈고 취재 그냥 맞으면서 계속 공격해요.
GG. 네.
예.
GG.
취재 김윤중! 김윤중 선수 1승 추가하면서 1대1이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대결 이클립스에서 경기 펼쳐지게 되는데요. 장윤철 선수와 김지성 선수의 대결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팀을 이끌어가는 팀장 장윤철 선수, 오늘은 김지성 선수의 지금 맞승부인데 지금 김정우 선수 승리 이후에 박상현이 무너진 상황이다. 김지성이 살려줘야죠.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고요. 테란 김지성 선수입니다. 팀 단위 리그에서 워낙 잘하는 모습을 장윤철 선수는 보여주고 있고 변화무쌍하잖아요.
변화무쌍하다는 표현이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진짜 예측 불가.
네.
어느 타이밍에 언제 밀고 들어올지 모르고 견제도 정말 잘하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 한 번 못 막았다 싶으면 영원히 못 막게 되는 상황이 여러 번 나와요.
네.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정찰 겸 견제로 출발하고 있거든요.
그 견제. 네. 아, 이 타이밍에 SCV probe 견제 너무 잘해요.
계속 건드려요. 어우, 어어어. 네.
리페어!
여기서의 좀 견제가.
뭐라도 더 뽑게끔 지금은 상황을 만드는 거죠. probe의 도움은 없지만 여하튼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상대가 가스통을 빨리 마린의 도움을 받아서 가스통을 날리지 못하도록. 자, 여기 zealot 하나 더.
예.
와, 이거
와, 와, 이거 아프네요.
야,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아픈데요.
네. 일구 SCV를 뽑아놨는데 미네랄에 못 붙이고 있는 거 보세요. 얼마나 지금은 이곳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네.
예.
아니, 가스통은 언제 지으라고 계속 또 괴롭히고 있냐.
와.
SCV 3기 커버가 굉장히 좋아서 이제는 정리하긴 했지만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너무 신경질이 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네.
지금 어떻게든 뭐 이 성과를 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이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네.
여기서 지금 밀고 위에 리버 하나.
이게 빨리 예, 이거를 그러니까 지상 병력을 끌고 바깥쪽으로 나가고
리버 데미지까지 들어가거든요.
어우,
dropship으로 이어가는 게 목적인데 dropship은 지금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네.
아, 대비가 너무 좋아요.
네, dropship 태웠습니다.
dropship 동선에 observer가 있어요.
정면으로 오는 것을 프로토스가 지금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굳이 모든 병력을 이 정면에 배치할 필요도 없었죠.
와. 네.
난입 의도가 있는 거죠, 이러면은.
네. 레이스가 있는데 무시하고 좀 들어갑니다. 중간 내려놓고.
그냥 터렛과 레이스 연계가 안 됐고,
어우. 네. 야, 여기서 한 방.
와, 리버!
자,
하나 더. 와.
발업 zealot까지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이거 네.
와, 이거 벙커 쪽. 네, 같이 들어가요. 와, 시즈 풀었어요.
오, 시즈 모드 안 됐고요.
시즈 풀었어요. 자, 양쪽에서 일선 dragoon들 들어갔는데요.
자,
시즈 모드가 안 돼 있으면은 dragoon에게 맞으면서 지금은 쫓겨가야 되기 때문에 자, 싸움을 한번 걸었는데 뒤쪽에 SCV가 어쨌든 버텼지만 리버가 진짜 엄청난 킬수를 또 만들면서 결국 잡히긴 잡혔지만 일꾼을 많이 잡았어요.
네. 와, reaver 23kill. 네. 오, 이거 초토화됐어요. 자, 셔틀 옵니다. 이거 받쳐줄 수 있는 병력 있나요?
셔틀에서 공수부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사실 받쳐줄 수 있는 병력이 없죠. <laughs> 마인 끌기로 데미지 주고 계속 탱크만 잘라먹고 있습니다.
네. 와!
아, 트리플 먹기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은.
다 터져요? 네.
근데 문제는 프로토스가 아무런 자원 데미지가 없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주력 병력. 기회를 보면서 계속 찌를 수 있는 장윤철 선수고.
대놓고 실어 나르기. 보통은 저기가 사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거든요.
네. 지금 마인도 매설돼 있고 한데 마인 데미지 양쪽으로 좀 계속 견제하고 있거든요. 좀 터지고 좀 보내면서 자원줄 안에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못 돌아가요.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겠어요.
와, 이거는 스톰.
이건 무슨 그 AI가 실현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예, 컴퓨터랑 할 때 이런 식의 장면들 가끔 보거든요.
병력을 생산할 수 있는 그 건물 자체가 2배인데다가 자원은 이미 2배 이상 먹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
와! 네, 너무 아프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막으면서도 몰래 멀티, 혹시라도 몰래 멀티 하나가 돌아가면서 업에 계속 자원을 투자할 수 있다 이러면은 모르겠지만 그런 것도 지금 아니고 탱크를 부대 단위로 모을 수가 없습니다.
네. 저 급소가 찔려가지고요. 자원줄 두 곳.
네.
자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역전하기 위해서는요.
화면에 잡히는 탱크가 둘밖에 없어요. 요거 둘, 이제 셋.
네. 병력이 못 나오고 있어요.
이제
취재 장윤철 특유의 장윤철 다운 노련한 견제 운영이 지금 나오면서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2대1로 앞서나가기 시작하는 카라리요.
여러 가지로 장윤철 특유의 플레이가 너무 잘 살아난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자, 여기서 리버 도기가 좀 아까 전에 20kill 이상을 하는 그 장면 하나 터졌고 이 한 기가 대박이었어요.
대박 났었고 또 어느 정도의 운적인 부분에서 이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
김지성 선수는 레이스와 터렛이 저 리버가 타고 있는 그 셔틀을 때렸다면 손쉽게 제압 가능했거든요.
네. 오. 야, 여기서 우와.
아, 벙커 리페어하다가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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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건 예. 세 번, 네 번 대박이. 우와. 와, 이 기적을 만들고 갔습니다.
네.
네. 두 개가
대놓고
자, 이건 구석에 모이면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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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더 있어요.
와! 자, 또 있어요!
한 방 더 있어요.
와, 같이 가자.
이야, 이번 경기를 바탕으로 경험치 많이 쌓았을 것 같아요.
취재
이제
홍덕. 자, 이번 경기 아프리카 TV에서 와, 오늘 깜짝 등장해서 1승을 거머쥐면서요. 예, 경기를 2대1로 만들면서 에이스 결정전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와, 에이스 결정 나오는 선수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요? 먼저 카라리요 누가 나오나요?
자, 카라리요 카드가
재욱 선수가 과연
누가 나오나요? 누가 나오나요? 오, 장윤철!
장윤철! 팀 단위 리그에서 강력한 면모를 가지고 있는 팀장 장윤철이 에이스 결정전을 책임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아프리카 TV에서 장윤철을 잡기 위해서 지금 누가 나옵니까?
박상현 선수가 오!
네. 와, 박상현! 네.
나올 만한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자, 스톰도 좀 계속해서 활용이 안 되면 히드라 세상이죠.
네, 스톰도 빠진 하이템플러였기 때문에 야, 히드라에 그냥 소모전에 계속 걸려들고 있어요.
아! 네. 자, 입구 좀 막히고.
이제
취재 아프리카 TV 박상현 이번 경기 에이스 결정 승리 따내면서 1승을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생존 신고를 제대로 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예, 또 이 카라리요 입장에서는 마음이 더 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승리를 했지만 아프리카는 아직 갈 길이 바빠요.
네.
나 시몬이야 화가
그냥 별조 해줄게 오사서야. 별조 별조
벌레몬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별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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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조
아빠 하트네.
별조 별조
벌레왕 성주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질때 스틱은 맞기 싫고 이기면 당근은 받고 싶고 무슨 버릇이 이런 거냐.
얼른 줘. 그냥 갖고 있는 거 다 줘 오사서야. 네가 쏠 수 있을 만큼.